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? 윤지입니다. 이제 진짜 봄이 온 것 같은데 어떻게 보내셨어요? 저 진짜 너무 바쁘다 싶게 좀 지내다가 오늘 드디어 휴일입니다. 휴일엔 뭐다? 집콕이다. <laughs> 저와 함께 파워 집콕러 윤지의 일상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봄이 와서 정말 좋아요. 뭔가 옷감의 색깔도 들어가고 창밖으로 여러 가지 색도 들어가고 좋은데 봄이 왔다는 건 얼굴들이 너무나 건조해지고 있다는 거죠. 저는 속건조가 너무 심해요. 그래서 애가 목말라 목말라 하는 게 어떨 땐 막 들릴 정도로 세안을 하고 나서 정말 즉각적으로 바로 잡아주지 않으면 성이 날 정도로 피부가 조금 건조하다 못해서 발그스름해지고 좀 오돌토돌해지고 이 환절기에 좀 특징적인 피부의 형태들이 아닌가 이런 싶은데 저도 좀 그렇거든요. 여러분은 어떠세요? 내 피부를 좀 더 잘 지켜줄 그런 크림을 찾아서 헤매다가 만났습니다. 바로 이 녀석인데요. 이 녀석은 피부를 좀 진정시켜줘. 그러니까는 즉각적으로 저한테 제일 가장 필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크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아이의 성분이 식물 유래 성분만 담아서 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. 이 크림에는 병풀 추출물이 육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어서 일단 진정을 할 수 있게끔 해주겠구나. 나의 봄을 지켜주리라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유분감은 좀 낮춰주고 수분감은 풍부하게 올려준다는 우리에게 너무나 <laughs> 필요한 그런 크림이어서 여러분께 한번 같이 공유하고 소개를 해보게 되었어요. 이 제품 제가 열어봤더니 살짝 제 손등에 해서 <laughs> 엄마 나도 모르게 여길 뜨면 되는 거를 <laughs> 여기를 긁어서 요거트 뚜껑 먹는 사람 어, 된 사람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크림, 겨울에 쓰던 크림 약간 두텁게 덮고 자던 그런 이불 같은 그런 크림 말고 이제 봄에 맞는 크림을 만났어요. 그렇다고 이제 주르륵 흐를 만큼 묽다는 건 아니고 겨울날들에 쓰던 그런 크림들보다는 묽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수분감이 확 많다라는 게 느껴져서 진정이 먼저 되겠구나라는 확신이 듭니다. 너무나 좋았던 건 제가 이제 자기 전에 여러분 수면 팩스 써보신 적 있죠? 딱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산뜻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양감도 있는데 또 조, 조금 있으면 쫙 흡수돼요. 그래서 번들거리지 않고 막 처덕처덕 베개에 나눠주지 않는다는 거 <laughs> 그런 특징이 있었어요. 제가 잘 보실 수 있게 얼굴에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요런.
크림은 발랐을 때 좀 두꺼운 리치한 형태의 크림 발랐을 때 처음에는 하얗게 되죠. 근데 이 아이는 처음 롤링에 그냥 투명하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. 화장 전에 발라도 쫙 흡수가 되기 때문에 화장 밀리지 않고 아침에는 한 겹으로 또 저녁에는 두 겹으로 혹은 수면팩으로 이렇게 쓰고 있는 크림입니다. 지금 바른 지 지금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. 그런데 그냥 이렇게 과하게 번들거림도 없고 얼굴에 쫙 당겨서 흡수되는 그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, 쫙 흡수가 되다 보니까 발랐을 때 끈적거림 같은 것이 좀 없어요. 그러니까 좀 제형에 좀 민감한 사람들은, 저는 좀 그래요. 그 화장품의 제형에도 민감하고 옷도 이 재질에 좀 민감하고 막 디자인 되게 훌륭한데 조금 그 재질이 살짝 저랑 안 맞다, 너무 빳빳하거나 좀 까칠하다거나 또 크림은 너무 두껍다거나 하면 저는 약간 그게 싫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저한테 높은 점수를 받게 되는, 저한테는 굉장히 적합한 그런 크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요즘에 마스크를 뭐 너무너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끼고 있다 보니까 안 그랬던 피부들도 좀 더 민감성으로 바뀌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런 크림으로 저와 함께 같이 진정시키고 또 보호해주면서 우리 얼굴을 가꿔보는 건 어떠실까요?